안녕하세요, 게임랩입니다. 요새 마성에서 겹사 문제 때문에 다들 민감한데요. 사실 필드야 누가 이렇게 겹사를 들어오면 적당히 자리를 옮기고 또 채널을 바꾸면 되지만 마성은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겹사 문제 중에 이제 일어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아예 대놓고 다른 분 캐릭 앞에다가 그냥 박는 경우가 있죠. 딱 세워두는 경우. 하지만 이런 경우는 아주 드문, 이런 경우고요. 이거 완전 비매너이죠. 이런 경우보다는 이제 다른 곳에서 사냥을 하다가 캐릭이 흘러가거나 또는 나는 충분히 거리를 뛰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른 분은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는 이런 경우입니다. 요새 아주 가장 핫한 마성 계단 사냥. 제가 있는 곳이 이제 계단이거든요. 이 계단 사냥 같은 경우 암묵적으로 여기 지도를 보면은 네 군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있는 곳과 네 군데가 있는데, 사실 여기서는 굉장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해도 되지만 이 암묵적으로 딱 4명만 하자, 이렇게 이제 룰을 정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사람들이 이제 겹사 때문에 피곤하니까 이렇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겹사 문제 중에 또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이렇게 캐릭을 세워놨잖아요. 근데 이게 항상 같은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캐릭을 이렇게 세워놔도 어떨 때 잘 사냥을 하다가 엉뚱한 데 가서 사냥을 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엉뚱한 데 가서. 그래서 캐릭이 이렇게 이동을 자동적으로 하게 되는 게 있는데, 이 환경 설정에서 들어가서 보면은, 환경 설정 들어가서 보면은 이 지금 저 같은 경우 10m로 되어 있습니다. 20m, 40m, 50m 거리 제한 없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10m로 이제 사람들과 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더라도 이게 어떨 때는 캐릭터들이 막 이렇게 돌아다녀요. 그냥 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계단 위에다가 캐릭을 세워놨는데 또 계단 아래로 여기까지 캐릭이 이렇게 내려와서 사냥하고 있으면은 다른 분들이 이분 자리 비었구나 하고요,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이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몇몇 분 전투력이 좋으신 분들은 이 월드 챗창, 월챗이라고 하죠. 월챗창에서 이제 싸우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러다 보면은 어쨌든 감정이 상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시스템 창으로 많이 켜놓고 대부분 이걸로 해놓고, 요것도 이제 아이템 뭐가 뜨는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그라엠 특성상 보통 사냥을 하면은 이걸 계속 볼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뭐 대부분 이제 잠수하시는 경우가 많고, 또 직장인분들이 많이 하시잖아요. 그럼 집에다가 그냥 이거 켜놓고, 그라 켜놓고요. 이렇게 회사에서 업무 보고 있는데 뭐 단톡방에서 이라든가 뭐 내가 알게 됐단 말이야. 내가 지금 겹사하고 있다고 이런 거나 이렇게 하면은 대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재미난 장면 하나를 제가 이제 이렇게 <laughs> 보여드리는데, 자, 지금 이 장면을 이렇게 보면은요, 이 가운데 그 계단 자리에 있으신 분이 그냥 사냥을 하는데 옆에서 되게 여러 가문이 사냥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세 분이서 겹사를 하시는 건데, 이게 이제 뭐냐면은 그냥 다른 분 서로 말다툼하다가 다른 이렇게 사냥 다른 분이 겹사를 들어오니까 또 다른 분이 들어오고요. 뭐 이렇게 해서 세 분이 지금 <laughs> 겹사를 하는 건데, 이거는 좀 그렇죠. 이 자존심의 대결, 예, 이 정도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경우 말고도 캐릭이 죽어가지고 이제 잠깐 옆으로 이동을 했는데, 팀 편성 바꾸느라고 그 사이에 다른 가문 이제 들어와서 사냥하는 경우도 있고, 또 기존 자리에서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사냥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리고 대부분 겹사하시는 분들이 초보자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그냥 조금씩 이해하면서 즐겜 합시다.